힘들고 어려운 때를 지금 저희들은 보내고 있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나라의 경제가 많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고 또 여행이라든지 모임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조심스러운 그런 상황입니다. 무엇보다 코로나19 바이러스에 걸려서 또 사망하시는 분들이 있고 또 많은 확진자들이 고통 가운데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는 지금 느헤미야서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느헤미야서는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때를 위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이 느헤미야 말씀은 힘들고 어려운 고난을 당하고 있는 한국 교회, 또 특별히 이제 지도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느헤미야서 5장의 말씀을 통해서 기득권을 포기하라라는 제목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요, 성벽 공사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느헤미야, 즉 유다 공동체 가운데 내부적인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고 그 내부적인 문제를 느헤미야가 해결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벽을 재건하고 있습니다. 성벽을 재건할 때 그들은 한 손으로는 일을 하고 한 손으로는 병기를 잡고 경계를 서며 성벽을 재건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외부의 대적들이 호시탐탐 침입할 기회를 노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유다의 백성들은 외부의 대적을 경계하면서 성벽을 재건하고 있었습니다. 한 손에는 일을, 한 손에는 병기를 잡고 일을 하면서 한 손에는 무기를 들고 경계하면서 외부의 적을 경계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외부적인 위험을 잘 감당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가운데 안에서, 즉 공동체 안에서 내부적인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성벽 공사가 진행되는 가운데 그 백성들 가운데 원망의 소리가 느헤미야에게 들려오게 된 것입니다. 그 원망의 소리가 무엇인지 그 내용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2절부터 5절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자녀가 많으니 양식을 얻어먹고 살아야 하겠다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가 밭과 포도원과 집이라도 저당 잡히고 이 흉년에 곡식을 얻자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는 밭과 포도원으로 돈을 빚내어 왕에게 세금을 바쳤도다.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그들의 자녀와 같거늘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 중에 벌써 종된 자가 있고 우리의 밭과 포도원이 이미 남의 것이 되었으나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도다 하더라.
포로에서 돌아온 유다의 백성들이 적의 공격을 대비하면서 성을 쌓고 있는 일을 진행하고 있을 때 내부에 심각한 갈등과 불평의 말들이 터져나오게 됩니다. 가난한 백성들이 그들의 궁핍함으로 인하여 당하고 있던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밖으로 터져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가난한 백성들이 당하고 있었던, 그들 안에 있었던, 그들 가운데 발생하고 있었던 문제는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요, 식량난입니다. 유다의 백성들 가운데 상당수는 가난한 백성들입니다. 이들은 성벽을 중수하면서 하루하루의 끼니를 걱정해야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는 흉년으로 인한 경제적인 어려움입니다. 당시에 극심한 기근으로 인해서 가뜩이나 어려운 가정 경제에 더 어려운, 힘들고 어려운 사정들이 생겼던 것입니다. 또 세 번째는 세금의 가중함입니다. 당시 유다를 지배하는 나라는 바사 제국이었습니다. 페르시아라고 알려진 바사 제국이었습니다. 바사 제국은 정기적인 세금과 공물을 요구했는데 이로 인해서 유다의 백성들은 힘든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세금을 내어서 또 공물을 내어서 바치는 사람들이 바로 유다의 백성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는 심각한 인신매매 상황입니다. 위에 이런 어려움은 또 한 가지 심각한 문제를 야기시킵니다. 그것은 곡식을 구하고 세금을 내기 위해서 자신의 자녀를 종으로 파는 문제였습니다. 가난한 유다의 백성들은 자신들의 생활고를 감당하기 위해서 자신의 자녀를 부잣집의 종으로 넘겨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유다의 가난한 백성들은 이처럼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자신들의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과 문제들을 밖으로 표출할 수밖에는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원망하는 원망의 대상이 누구입니까? 오늘 본문 1절에는 그 대상이 누구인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 보면 그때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는데, 유다의 가난한 백성들이 식량을 구하고 세금을 내기 위해 자녀를 종으로 파는 상황으로 몰고 간 사람들은 다름 아닌 같은 민족, 같은 동포인 유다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원망한다라는 표현은 큰 비명, 또 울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큰 비명으로 울부짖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음을 말하는 것이죠. 즉 유다의 가난한 백성들은 자신들의 먹을거리와 세금을 구하기 어려워서 자신들의 자녀를 부잣집의 종으로 팔고 또 모든 것을 잃고 같은 동포, 같은 형제인 부잣집 유다 사람들을 향하여 울부짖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무리 강력한 제국이라 할지라도 내부에 갈등과 분열이 발생하면 그 제국은 결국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성을 중수하는 유다 백성들 가운데 갈등과 분열이 발생한 것입니다. 이 갈등과 분열이 조금 더 지속된다면 유다 공동체가 멸망당하는 것은 한순간이 될 것입니다. 어느 공동체든 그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가장 무서운 적은 내부에 있기 마련입니다. 공동체가 외부의 대적에게 공격을 받으면 그 공동체는 서로가 똘똘 뭉쳐서 외부의 적을 무찌르려 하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들이 보편적인 모습입니다. 그래서 외부의 적이 공격을 해오게 되면 그 공동체는 더 똘똘 뭉치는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내부의 적입니다. 서로 편이 갈리고 그 사이에 갈등이 생기면 공동체는 너무나 쉽게 분열되어 갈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서로 한마음이 되어서 똘똘 뭉쳐 있으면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힘이 생기지만 하나의 공동체가 두 개 혹은 여러 개로 분열되어 갈라져 있으면 그들이 가지고 있던 힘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중수하고 유다 공동체에 이렇게 힘든 내부적인 문제가 발생한 것입니다. 위기를 맞은 유다 공동체는 어떻게 이 위기를 해결해 나갈까요? 그 내용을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총독 느헤미야가 이 백성들의 원망을 듣게 됩니다. 오늘 본문 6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내가 백성의 부르짖음과 이런 말을 듣고 크게 노하였으나 깊이 생각하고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각기 형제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는도다 하고 대회를 열고 그들을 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이방인의 손에 팔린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을 우리의 힘을 다하여 도로 찾았거늘 너희는 너희 형제를 팔고자 하느냐, 더구나 우리의 손에 팔리게 하겠느냐 하매 그들이 잠잠하여 말이 없기로 내가 또 이르기를 너희의 소행이 좋지 못하도다. 우리의 대적 이방 사람의 비방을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행할 것이 아니냐. 가난한 백성들의 원망하는 소리를 들은 느헤미야는 어떻게 이 상황을 대처해 나가고 있습니까? 느헤미야는 먼저 부자들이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를 지적하고 꾸짖고 있습니다. 부자들의 잘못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같은 민족, 같은 동포인 가난한 유다 백성들에게 높은 이자를 받는 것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같은 민족, 같은 형제에게 높은 이자를 받는 귀족들과 민장들에게 우리는 형제를 찾아왔거늘 너희는 우리 형제를 너희 손에 팔려고 하느냐? 우리가 이방 사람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행동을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라며 꾸짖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볼까요? 돈이 많은 사람이 돈이 없는 사람에게 돈을 꾸어주고 이자를 받는 것은 정당한 행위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율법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율법은 같은 이스라엘 민족끼리는 이자를 받지 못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사회가 혼란스럽고 돈을 구하기 어렵다 보니 자연스럽게 고율의 이자가 발생했던 것입니다. 이에 느헤미야는 높은 이자를 받는 귀족들과 민장들에게 높은 이자 받음이 잘못된 것임을 지적하고 그들을 꾸짖고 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하고 또 지켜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윤리와 도덕입니다. 윤리는 사람과 사람 사이 관계에서 지켜야 하는 도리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선 신의를 지켜야 되고 약속을 지켜야 되고 이런 것들, 이런 것은 윤리라고 합니다. 또 도덕은 무엇입니까? 도덕은 사람으로서 세상이나 사회에 대해서 지켜야 하는 도리입니다. 길거리에 침을 뱉지 않거나 휴지를 버리지 않는 것, 이런 것들은 다 도덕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다양한 법들이 있습니다. 민법, 형법, 여러 가지 다양한 법들이 있지만 이러한 모든 법들은 윤리와 도덕의 범주에 해당하는 것으로서 어떤 행위와 그 행위에 따른 처벌에 대한 절차가 바로 여러 가지 글자로 기록된 성무법이 바로 그러한 것들입니다. 자, 그런데 세상에 윤리와 도덕, 여러 가지 법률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말 그대로 무법천지, 법이 없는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법이 없으면 세상 사람들이 더 잘 살 수 있을까요? 우리를 제약하는 것이 없다면 우리는 편하게 살 수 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법이 없다는 것은 행위와 처벌에 대한 기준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또한 삶의 기준이 없다라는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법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힘이 약한 사람은 힘이 강한 사람의 노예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잘못된 것이라고 말할 수도 없게 될 것입니다. 잘못된 것의 기준조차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법을 알아야 하고 그 법을 지키며 살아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를 위한, 특별히 약자들을 위한 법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기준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의 삶의 기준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요약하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은요, 결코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가운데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 이웃들을 내 몸처럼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의 기초가 되는 것이 바로 성경의 말씀인 것이지요. 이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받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서 잘못을 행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것이 잘못되었음을 지적하고 꾸짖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렇게 고율의 이자를 잘못된 것이라 지적하고 아울러 이자를 받지 말고 돌려주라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0절부터 12절 말씀입니다. 나와 내 형제와 종자들도 역시 돈과 양식을 백성에게 구워 주었거니와 우리가 그 이자를 받기를 그치자. 그런즉 너희는 그들에게 오늘이라도 그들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집이며 너희가 구워준 돈이나 양식이나 새 포도주나 기름의 백분의 1을 돌려보내라 하였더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당신의 말씀대로 행하여 돌려보내고 그들에게서 아무것도 요구하지 아니하리이다 하기로 내가 제사장을 불러 그들에게 그 말대로 행하겠다고 맹세하게 하고. 느헤미야는요, 귀족들과 민장들에게 아예 이자를 받지 말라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받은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 집을 돌려주고 구워주었던 돈과 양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백분지 1을 돌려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백분지 1은 월 이자가 백분지 1입니다. 월 이자, 한 달에 내어 하는 이자가 백분지 1이고 1년 동안 쌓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백분지 12가 되는 거죠. 요즘 말로 하면 12% 이자를 받고 있었던 것이고, 느헤미야는 귀족들과 민장들에게 그들에게서 받은 이자, 이 연 12%의 이자를 돌려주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부자들은 느헤미야의 말에 순종하고 제사장 앞에서 또한 맹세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느헤미야가 귀족들과 민장들, 즉 높은 이자를 받고 있었던 부자들에게 이자를 받지 말고 또 그동안 받은 이자를 돌려주라고 말하는 것의 의미는 무엇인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요, 귀족들과 민장들에게 그들이 가지고 있던 기득권을 포기하라라고 느헤미야가 요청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가 되고 화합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은 먼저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과 새로이 이스라엘에 돌아온 사람들의 연합과 화합입니다. 먼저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은 그만큼 고생하였지만 또 가지고 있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새로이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은 가진 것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포로에서 먼저 돌아온 사람들에게 식량을 구하고 돈을 빌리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어쩌면 당연한 모습입니다. 돈이 없는 사람이 돈 있는 사람에게 돈을 구고 이자를 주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이 당연한 일이 일어나면 그들은 서로 연합하고 화합하지 못하게 되는 것 또한 당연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먼저 온 사람이든 나중에 새롭게 온 사람이든 공동의 목적이 있고 이것을 꼭 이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중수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중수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지키는 것이며 대적들로부터 안전을 확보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모든 이들에게 먼저 돌아온 이들이든 나중에 돌아온 이들이든 그들에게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성벽의 재건입니다. 그리고 성벽을 재건하는 데 반드시 필요한 것이 먼저 온 사람들과 나중에 온 사람들이 서로 화합하고 연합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성벽의 재건을 위해 예루살렘에 먼저 자리를 잡고 기득권을 행사하고 있는 귀족들과 민장들에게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기득권을 포기하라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혹 우리 안에 믿음의 공동체인 독곡교회 안에서도 가지고 있는 기득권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이든 포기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 교회는 먼저 교회에 다니는 성도이든 나중에 온 성도이든 서로 연합하고 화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느헤미야의 이러한 요청에 귀족들과 민장들이 기득권을 포기하자 느헤미야도 자신이 가지고 있던 기득권 권리를 포기합니다. 그 내용이 14절부터 19절 말씀인데요. 14, 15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 곧 아닥사스다 왕 제20년부터 제32년까지 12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40세겔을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느헤미야의 요청에 귀족들과 민장들이 그들이 가지고 있던 기득권을 포기하자 느헤미야도 자신이 가지고 있던 기득권을 포기합니다. 느헤미야가 포기한 기득권, 당연히 행사해야 되는 권리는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요, 총독의 녹을 포기한 것입니다. 느헤미야가 총독으로 받아야 하는 녹은 백성들에게서 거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느헤미야는 백성들의 온 형편을 알고 총독의 녹을 받기를 포기한 것입니다. 또 백성들의 것을 토색하지 않습니다. 당시 총독에게 주어진 권한은 막강한 것이었습니다. 생사여탈권이 주어졌습니다. 즉 총독이 죄를 지었다 죽여라 하면 죄가 없어도 죽어야 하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권력을 가진 것이 바로 총독이었습니다. 이렇게 막강한 권력을 가진 느헤미야는 총독으로서 가진 그 권력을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또 땅을 사지 않았습니다. 당시의 땅은 재산을 가장 쉽고 확실하게 불릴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이렇게 땅을 사서 자신의 재산을 불리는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또 느헤미야는 자비로 손님을 대접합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을 찾아오는 다양한 손님들을 대접할 때 공금을 사용할 수 있는 권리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느헤미야는 자비량으로 자기에게 찾아오는 모든 손님들을 대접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백성들과 귀족들, 민장들 앞에서 자신의 삶으로 자신이 가진 기득권을 포기한 모범을 몸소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내용을 정리하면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지도자에게 필요한 것은 문제를 파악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지도자의 모범이 필수입니다. 지도자가 앞장서서 모범적인 행동을 보이고 희생을 감수하지 않으면 아무도 지도자를 따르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는 이것을 우리에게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가진 성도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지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신앙의 삶 또한 불신앙을 가진 사람들 앞에서 삶의 모범을 보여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을 가지지 않은 이들을 위해 섬기고 봉사하고 또 그들 앞에서 기득권을 내려놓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을 가진 신앙인이 불신앙인과 다투거나 불신앙인과 동일한 삶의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그 누구도 신앙의 삶을 하나님을 믿으려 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신앙의 삶은, 하나님을 믿는 저희들의 삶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급을 바라보는 삶입니다. 눈에 보이는 이익이나 이 땅에서의 부귀 영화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 영생의 삶을 바라보는 삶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인 것입니다.
아멘.
그렇게 우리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가진 기득권을 내려놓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영원한 생명의 삶을 위해 우리에게 주어진 기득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오직 순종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함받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